자, 교재 10쪽입니다. 5과 10쪽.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기본적인 문법 설명은 왕기초 영문법을 참고하시거나 이제 카페 가정법 과거에 대한 설명들이 돼 있으니까 가정법 과거가 뭔지 잘 모르겠으면 일단 그 강의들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공부를 하세요. 그리고 간단하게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한 번만 정리를 하면 if절에 주어 다음에 과거형의 동사가 사용된 거고, 그 다음에 주절의 주어 다음에는 조동사 과거형의, 그러니까 would, could, should, might 더하기 동사 원형 이 형태로 사용된 것이 가정법 과거라고 했죠. 그리고 대부분 뭐 현재 사실에 반대 뭐 그렇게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이제 많은 후회를 남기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보편적으로. 자, 그거 기억하시면서 보세요. 그럼 당연히 지금 보니까 주절이죠. 여기 if 접속사가 붙어 있는 것은 전부 다 부사절입니다. 전부. 자, 가정법도 부사절에서 조건에서 발전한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부사절입니다. 전부 다 이렇게. 자, 콤마 있는 부분에서 제가 두 줄로 그었습니다. if절은 전부 다 뭐라고요? 부사절에 해당되고 지금 뒤에 보니까 주절이죠. I would buy 주어 동사. 그 다음에 they, 그럼 여기 당연히 would가 되겠죠. They would be very happy. 여기가 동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he 주어고, 그 다음에 would be very sad. 여기가 이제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주절의 동사가 전부 조동사 과거형의 동사 원형이네요. if절에 전부 다 뭐라고요? 과거형만 쓰겠죠. Were, 그 다음에 heard, 그 다음에 knew 이런 식이죠. 자, 이 패턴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해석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해석하지 않고 그냥 보고 판단하죠. 자, 해석하면 첫 번째, if I were you, 내가 너였다면 I would buy, 내가 살 거야. The shirt, 그 셔츠를. 두 번째, if they heard the news, 그들이 그 뉴스 들었다고 하면 they would be very happy, 매우 행복했을 거야. 그러니까 안 들어서 지금은 모른다. 행복한지 모르는 거죠. 그 다음 if he knew, 만약 그가 알았다면 뭐를, you were sick, 네가 아팠다는 거 알았다면 he would be very sad. 그가 아마 슬퍼했을 거야. 그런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자, 약속을 지킨다면 내가 뭐뭐 할 텐데, 할 텐데, 그러니까 내가 뭐뭐 할 텐데를 이거 뭐 우스갯소리로 하면 이런 말 들어봤어요? 할 뻔땡.
이 말이라고 하는 건 사람의 심리를 그대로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주술이라는 말 들어봤죠? 주술. 참 무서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은 된다, 그러니까 너의 말대로 된다 그런 말 들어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능력이 왜 이렇게 없어? 그런 게 아니라 나는 지금까지 잘했어. 앞으로 더 잘할 거야. 자꾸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잘 되는 겁니다. 자꾸 남하고 비교하면 안 돼요. 그래서 뭐뭐 할 텐데 이런 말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 뭐뭐 할 뻔 했는데, 뭐뭐 할 뻔 했는데 이런 말 하는 사람은 일 안 하는 사람이에요. 책도 안 보는 사람이에요. 아이고, 공부할 뻔 했는데, 아, 나 지난번에 시험 성적 잘 받을 뻔 했는데 안 하는 거예요. 그런 말 안 하는 게 나아요. 그죠? 자, 그래서 가정법은 가능한 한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지켰다고 하면, 그러니까 약속을 지키다고 할 때 keep promise입니다. keep의 과거형이 kept죠. 그래서 if he kept his promise, 약속을 지켰다면, 그래서 if절의 과거 형태 동사죠. 그럼 주절에 조동사 과거형의 동사 원형이죠. 자, 이게 가정법 과거입니다. 그래서 지켰다고 하면 내가 I 믿었을 거야. would trust him. 그 다음 내가 충분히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었다면 하는 거니까 had가 돼야 되겠죠. 내가 충분한 돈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 지금 내가 새 차를 살 수 있을 텐데 하니까 I could buy 이렇게 나오겠죠. If I had enough money, I could buy a new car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3번 If I were him, 내가 그였다고 하면 의자를 샀을 거야. would가 되겠죠. 자, if절의 과거면 주절에서 조동사 과거의 동사 원형 됐죠. 마찬가지로 그녀가 차를 가지고 있었다면 그녀는 너에게 운전해서 갔을 텐데 너를 집에다 데려다 줬을 텐데 그 말이죠. 여기서 drive you home 하니까 너를 집에다 태워다 줬을 텐데 그 얘기죠. 그러면 이제 과거가 돼야 되니까 if절에 과거가 들어가죠. If she had a car, she could drive. 조동사 과거형의 동사 원형 됐죠? 그다음 4번에 어법상 어색한 거 자, 전체적으로 딱 볼까요? 제가 푸는 방식대로 쭉 보니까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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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아, 그러면 부사절, 컴마, 그죠? 컴마 딱 앞뒤가 딱 끊어지네요. 그쵸? 컴마 뒤에 I, could be 동사 부분, he, would be 동사 부분, 자, be glad까지 동사 길게 잡고, 자, I could read. 그 다음에 여기도 if, 그 다음에 I would. 야, 이거 딱 잡히네. 그죠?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잖아요. 아, 이렇게 보면서도 그냥 정답을 잡는다니까. 그쵸? 해석도 안 하고 구조로 푸는 겁니다. 이런 게. 그 다음에 5번에 여기 끊어지고 주어 동사 됐죠? 그래서 그 다음에 if절에 보니까 뒤에 주절이 방금 체크한 게 could be, would be, could read, would fly, would shake. 조동사 과거에 다 동사 원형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러면 저기 if 자리에 if 절에 사용된 동사가 여기 were 과거, won 과거, had 과거, had 과거, met 과거, 전부 다 조동사, 아, 조동사란다. 가정법 과거의 문장들이죠. 그런데 이제 4번이 조동사 과거형의 동사 원형이 돼야 되는데 잘못 썼네요, 여기가. 그죠? 그래서 지금 해석도 안 하고 그냥 구조만 보고 문장 저기 정답 파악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항상 문제를 풀거나 그 다음에 이제 해석을 할 때 있죠. 첫 번째는 그걸 따져보세요. 주어냐, 주어 동사의 그러니까 이 문장의 주어가 어디냐, 동사가 어디냐, 요거 한번 따져보세요. 그걸 따져보면은 기본적인 그 문장의 틀이 나와요. 그 틀이 나오면 두 번째로 좀 더 세부적인 문법 구조들 있죠. 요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세 번째 해석을 하면 돼요. 근데 이것은 거의 동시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훈련을 여러분들이 많이 하세요. 자, 지금은 문제 뭐 풀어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더 세세한 이야기 하지 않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올려놓은 왕기초 영문법 공부하시고 또 뭐 강의를 봐서 부족한 게 있다, 실강 들어봐야 되겠다고 하면 제가 그 뭐 제 강의를 들으세요. 오셔가지고 그러시면 돼요. 자, 그러면 10쪽에 있는 문제는 끝났고 그 다음에 11쪽에 있는 문제를 바로 보고 잠깐 쉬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자, 11쪽 보십시오. 교재 11쪽에 보면 소유격 관계대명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관계대명사는 정확하게 앞에 있는 어떤 명사죠. 이걸 선행명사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뒤에서 풀어서 좀 더 해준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말로 하면 여기다 뭐뭐인, 그죠? 이 관계대명사 절에 뭐뭐인 앞에 명사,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형용사 역할을 하는데 관계대명사 절이라고 하죠. 주어 동사. 그래서 형용사 절이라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파악하시고 역시 잘 모르겠다고 하면 제가 만들어 놓은 왕기초 영문법 공부하시고 다시 보세요.
자, 관계대명사는 주격 있고 소유격이, 목적격이 있고 그 다음에 소유격이 있습니다. 소유격은 사람이든 사물이든 상관없이 whose를 쓰면 돼요. 자, 이 개념 아시고 문제를 바로 봅시다. Mike is the boy. 마이크는 소년입니다. 어떤 소년이냐? 그의 모자가 검정색인, 그죠? 소년이다. 그의 모자는 검정색인 모자를 가지고 있는 소년이야. 이렇게 의역을 하셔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 소년의 모자니까 누구누구의 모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whose cap. 그 다음 she has a brother. 자, brother 하면 남자 형제를 가지고 있는 거죠. 남자 형제가 있는 거죠. 근데 그 남자 형제의 눈이 brown색이라는 거죠. 그래서 whose eyes. 그다음 he lives in the house. 그러니까 집에 사는데 어떤 집이냐 하니까 그 집에는 벽이 made of glass. 벽이 전부 다 유리로 만들어졌대요. 엄청 부자인가 보네. 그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면 이것도 whose walls 이렇게 할 수 있어요. Whose walls. Whose walls 이렇게 하는데 이 whose 대신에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형태로 썼죠. 그러니까 소유를 나타내는 겁니다. of가. 그래서 of which. 그거에서 그 벽들이 만들어져 있어. 유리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of which 이거 빼버리면 whose walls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자, look at the woman. 그 여성을 보세요. 그 여성의 신발이 어떠냐. 그러니까 여기 whose가 들어가야겠죠. 그죠? 그 여성의 신발이 so funny. 정말 재미있는데 이 여성 한번 보세요. 5번이 되죠. 그 다음 3번에 보면은 문장에서 어법상 어색한 단어입니다. 자, I have a friend. 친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의 여동생이 좋아한다 수영을 이렇게 되는데 친구의 여동생이니까 who 부분이 whose가 돼야 되겠죠. 누구누구의 여동생 하니까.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 소유격 쓰는 겁니다. 그 다음 4번 봅시다. 빈칸에 들어갈 말이 다 다르대요. Do you see the building? 너 그 빌딩 보이냐? 어떤 빌딩? 하니까 whose roof? 그 빌딩의 지붕이 is purple. Purple 하면 이제 보라색이죠. 보라색도 두 가지죠. 빨간색 쪽에 가까운 보라색을 이제 빨간색 쪽에 있는 그 보라색, 이 보라색이 자색입니다. 그래서 적자색, 청색에 가까운 거를 청자색 그럽니다. 그래서 뭐 그렇다는 겁니다. 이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단어를 뭐 그 뭐야 그냥 무턱대고 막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요즘 이제 우리나라 말은 거의 한 절반 이상이 외래어 쓰잖아요. 여러분도. 그러니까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많은 단어들이 다 아는 단어들입니다. 거의. 자, 그러니까는 잘 생각해 보고 이렇게 혹시 내가 쓰는 말에 비슷한 말 있지 않나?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 참 좋을 거예요. 그 다음 camel, camel 낙타죠. Are desert animal, 사막의 동물인데 hump 하면은 그 낙타 왜 낙타가 이렇게 머리는 기린처럼 해갖고 뭐 길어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 물통 이렇게 뒤에 들고 다니죠. 하여튼 여기가 hump예요. 여기가 물통이. 그래서 hump, 혹이라고도 해요. 이거를. Contain fat. 여기서 이제 지방질 같은 거 많아요. 이게. 그래서 뭐 그 사막에서 이렇게 뭐 잘 버티고 그러죠. 그러니까 whose hump라고 하면 되겠죠. 여기. 문제 풀어야 되는데 자꾸 쓸데없는 소리 나오네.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the boy, 소년인데 어떤 소년입니까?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 the boy가 주어고 is가 동사예요. 그 소년이 my brother, 내 형제야. 형인지 동생인지 몰라. 내 형이면 my older brother, 동생이면 my younger brother 그러면 되겠죠. 어쨌든 형이든 동생이든. 말은 다 끝났는데 자, 어떤 소년이냐 하니까 이런 소년이에요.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소년이죠. 그럼 여기가 지금 is singing이 동사인데 그럼 여기가 주어 돼야 되니까 who 와야 되겠죠. 그럼 이건 지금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여기는 지금 1번, 2번에는 관계대명사 소유격이죠. 그럼 다른 것은 3번이 딱 나오네요. 그쵸? 그럼 4번, 5번은 당연히 whose가 들어가겠네. 한번 봅시다. I received a phone call. 전화 받았다는 겁니다. From a boy, 어떤 소년으로부터. 그런데 whose voice, 그 소년의 목소리가 그러니까 소유격 맞죠? 정말 좋았어. 이런 거죠. A house, 집은 집인데 어떤 하우스냐 하니까 whose windows, 그 하우스의 창들이 매우 큰 그 집이 is my grandma's, 우리 할머니 집이야. 그런 거죠. 이해되셨죠? 자, 11쪽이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잠시 또 쉬셨다가, 잠시 쉬셨다가 하는 말은 물 한 잔 정도만 마시세요. 그리고 빨리 책상에 앉아가지고 자, 12쪽에 있는 걸 공부합시다.